네, 시월로 넘어왔고 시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생명을 주는 성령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전춘부라는 분의 말인데요. 이 전춘부라는 이름의 목사님도 있습니다만은, 네, 아주 멋있는 명언이 있습니다. 불은 뜨겁다. 불은 더러운 것을 태운다. 이처럼 성령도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것을 태우신다. 할렐루야. 네, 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 성경에서 그 하이라이트가 되는 그런 어, 성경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정말 집중해서 이 말씀 함께 만나보도록 하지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져서 해낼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죄된 육신을 지닌 모습으로 보내셔서 죄를 없애시려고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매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의 몸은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 때문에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의 영으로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아멘. 네, 지난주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가 윤석열이 김건희가 구약성경을 다 외운다고 한 발언을 언급하면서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나니. 네, 개역성경으로 읽은 건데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을 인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다, 이 이야기지요. 그러니까 법이 없으면 죄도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효도는 미덕입니다. 근데 만약 효도를 하지 않으면 징역형에 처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효도는 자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억지로 하게 될 것입니다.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말이죠. 나아가 효도하는 사람과 효도하지 않는 사람을 구분해서 효도하지 않는 사람을 범죄자로 몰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율법은 무수히 많은 범죄자를 양산했습니다.
자, 그러나 바울은 죄인으로 낙인 찍힌 이들에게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생명과 성령의 역할을 강조하는 중요한 구절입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선언하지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더 이상 정죄함이 없음을 말하면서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더 이상 죄로 인해서 영원한 심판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자, 그 우리의 헌법 법률과 이 성경이 말하는 율법은 좀 다르지요. 율법은 뭐 별의별 것까지도 다 죄로 만듭니다. 예, 별의별 것까지도 다 죄로 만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대로 살려고 한다면은 우리는 <laughs> 뼈도 못 추리는 거예요. 예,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가만히 앉아서 어, 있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결국 이 법이라고 하는 게 지키라고 있는 게 아니라 어기는 놈 때려잡으려고 있는 음, 게 돼버린 거예요. 예. 자, 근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이로써 어, 성령의 법은 우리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시켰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렸을 때 이 찬양 많이 부르셨을 거예요. 이따 또 들을 찬양인데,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네, 이 찬양을 율동과 함께 부르면 어, 아주 신나게 뭐 춤도 추게 되고 그랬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가사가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고 불렀던 <laughs> 그런 노래기도 합니다. 이, 이 말씀 자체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나중에야 그 말씀에 대해서 묵상하고 또 깊이 에, 성찰하면은 이게 얼마나 엄청난 메시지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율법은 음, 죄를 깨닫게 할 수는 있지만 죄를 완전히 해결할 능력을 에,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야만 비로소 그 죄가 해결됐습니다. 자, 여기서 바울은 육신을 따르는 자와 성령을 따르는 자를 대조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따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육신에 속하지 않고 성령에 속한 자라고 하는데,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게 된다고 하잖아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이다. 이런 약속을 우리는 누차 여러 번 정말 귀에 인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뭐 대략 짐작은 가는데, 아니 성령을 따라 산다는 건 뭐지? 그냥 날마다 교회에서 어? 먹고 자고 기도하고 그래야 한다는 것일까?
자, 이 예화를 통해서 여러분 성령을 따르는 삶이 무엇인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었는데 길선주 장로님이 자신의 죄를 공개적으로 고백합니다. 길선주 장로님은 나는 아간 같은 사람이다. 아간이 누구냐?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얻은 전리품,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얻은 전리품을 슈킹한 인간입니다. 아간이. 나는 아간 같은 사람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이 아, 정말 축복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일 년 전 친구가 임종을 앞두고 자신의 재산을 잘 정리해달라고 부탁했는데 나는 그 미망인의 재산 중 일부 미화 백 달러가량을 사취했습니다. 그 내일 아침에 그 돈을 미망인에게 돌려드릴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와, 이 회개가 이 성령의 불을 붙이는 어떤 어, 인화점이 됐어요. 발화점이 됐어요. 회개의 각성 운동이 그야말로 들불처럼 번지게 됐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평양 대부흥운동이 정말 이북 지역 중심으로 결국 한반도까지 확산되게 된 것이죠. 회개란 게 뭡니까? 음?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성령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음, 아집 아니겠어요? 과거의 때 아니겠어요? 죄된 어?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스로 질문해 봅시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에 의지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르는 사람입니까? 성령 앞에서 우리의 기득권, 체면, 미래를 모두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율법과 죄를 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 각오가 돼 있습니까? 네, 그곳에 해방과 자유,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에 지배받는 사람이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영로교회의 경배와 찬양 집회에서 어, 함께 불렀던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으로 매일 아침 은혜의 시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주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